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업데이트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KGM O100 콘셉트 픽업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부심 KGM 모터스에서 야심차게 선보인 이 신형 콘셉트카는 전통적인 픽업 트럭의 틀을 과감히 깨며 미래지향적인 감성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케이지엠은 쌍용자동차에서 사명을 바꾸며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혁신적인 차량들을 지속적으로 공개하고 있는데 이번 오백은 그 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오백은 매우 날렵하면서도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디지털 패턴 엘이디 라이트와 얇게 뻗은 그릴로 하이테크 감성을 강조했으며 측면은 공기역학적 라인을 따라 유려하게 흐르는 캐릭터 라인으로 역동적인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후면부 역시 미래지향적인 엘이디 시그니처 라이트와 픽업 특유의 강인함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tailgate 디자인이 조화를 이룹니다. 사도어 crew cab 구조로 설계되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고려한 것이 특징입니다. 차량의 powertrain은 완전 전기구동 방식입니다. 정식 스펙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KGM 측에서는 일 회 충전으로 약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이 가능하며 dual 모터 시스템을 통해 강력한 토크와 사륜 구동 성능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의 가속은 단 오 초대로 예측되며 이는 기존 내연기관 픽업들과는 차원이 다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또한 차량 하부에는 스케이트보드 플랫폼이 적용되어 낮은 무게중심과 우수한 핸들링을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실내 공간은 픽업 트럭이라기보다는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연상케 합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의 곡면 오엘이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직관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모든 버튼은 터치 방식으로 통일되었고 스티어링 휠은 비행기, 조종간 같은 독특한 형상으로 새로운 운전 감각을 선사합니다. 시트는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무드 라이트와 함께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에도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KGM 오백은 단순한 콘셉트카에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양산 가능성을 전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을 겨냥해 북미, 유럽, 동남아 시장에서도 관심을 받고 있으며 향후 전기 픽업 트럭 시장에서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나 리비안 알원티와 정면 승부를 벌일 수 있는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지엠은 이 차량을 통해 한국 기술의 우수성과 디자인 경쟁력을 전 세계에 입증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KGM O100 콘셉트 픽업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차량의 자세한 출시 일정이나 가격 정보는 추후 공개될 예정이며 본 채널에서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동차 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